뭐가 되는 게 없어. 아유 진짜. 이쁘면 다 해결되는 거야 언니? 네, 감사해요. 아유 오라버니 진작 나와서 좀 해주시지. 그걸 꼭 그렇게 말로 해야지 그냥 해주시고. 에휴, 죄송해요 오라버니 개겨서. <laughs> 개겨서 죄송해요. 이제 1년차가 30년 차한테 이렇게 개기면 죽네. <laughs> 마음이 좋으세요 저분이. 주세요. 48자. 소리 좀 키워주세요. 리듬 변경 해주시고 템포. 어쭈 어쭈 어쭈구리 잘도 났네 잘도 났네 어떤 사람 잘도 났네 부러운 게 하나 없네. 세상에 태어날 때부터 사주팔자도 만들어지는 세상에 나나시대 사주팔자 잘 되라고 돈이라도 집어주고 그랬어. 사주팔자 장팔자가 되었을 텐데 잘나서 두 발 넘어 말자 한잔을 말자 낮에 들려버릴 그러나 그러면 열린다 했어. 오놈의 사주팔자 벅벅 보란 듯이 잘 살고 자. 얕보지 마라 얕보지 마라 저 구멍에 벼슬날 있단다.
손이라도 치워주고 그래서 팔자가 되었을 텐데 잘났어도 못났어도 고달퍼도 나는 말자 나는 말자 아직 달렸거든. 그러나 그러면 열린 나서 요놈의 사주팔자 바꿔서 보란듯이 잘 살 거야. 얕보지 마라, 얕보지 마라. 주인공의 별을 불러 있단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유, 이렇게 초보자잖아요. 저희가 초보자인데 저렇게 아주 몇십 년씩 되신 선배님들이 이렇게 서브를 해주는 거가 쉽지 않아요. 우리 사람들이 사람이 된 거지. 우리 저 유달산 품바님이. 박수 한번 주세요. 감사합니다, 선배님. 저분이 애인이 없대. 지금 애인이 없다고 꼭 말해주래요. <laughs> 관심 있는 분 계세요? 응? 관심 있어? 누구? 누구 관심 있다고? 응? 야, 나이 너무 많아. 돈도 없고 개털이야. 응?
인터넷 카메라 끄라고 그래야지. 그 씨 얘기하고 다 근데 우리 마누라 알면 뒤진다. 씨.
<laughs> 집언니 샛별이 거 꼭 보세요. <laughs> 다 뒤졌어 오늘. <laughs> 저기 풍각쟁이 하나 주세요. 그 피업에 들어가면 풍각쟁이 그거 눌러놓은 거 있어요. 그거 하나 주시고 이제 깽가리 배운 지 이제 7일 됐네.
7일?
예. 7일 돼서 <laughs> 언니 너무 좋아한다. <laughs> 얼마나 잘하는지 한번 보세요. 깽가리 치면서 노래 준비됐나요? 응. 주세요. 조금만 돌려주세요. 한 3 정도만. 속도. 박수 좀 쳐주세요. 잘하라고. 리듬 변경. 바람 불면 부는 대로 구름이 가면 가는 대로 정처 없는 우리네 인생. 형도 많고 서도 많은 자네와 나는 삼류 아닌 인류라네. 우리는 어디에서 마스카라를 쓰고 단장을 곱게 하고 형도 많고 서도 많은 당신과 나는 섹시한 풍각쟁이야. 야리야 어이야리야 자네와 나는 빈속인 것을 어이야리야 어이야리야 너나 나나 똑같은 인생. 소리에 저들의 슬픔을 나 모두 잊고 신나게 놀아보세. 오면 오는 대로 우리네 인생. 한도 많고 서도 많은 자네와 나는 삼류 아닌 인류라네. 우리는 어디에서 꽃단장에 차려입고 밤소리를 불어볼 거나. 형도 많고 서도 많은 자네와 나는 멋쟁이 풍각쟁이야. 어이야리야 이야 자네와 나는 빈속인 것을 어이야리야 어이야리야 너나 나나 똑같은 인생. 신명난 장구소리 동물의 귀신라 모두 잊고 나게 놀아보네. 가슴은 울지만 얼굴은 웃고 있는 우리는 풍각쟁이. 한동안 고생 많은 우리 모두 모두가 풍각쟁이야. 아이고. 꼭 지랄하고 나 공연 때만 저 난리를 치는 이유를 모르겠다는 거야 도대체가. <laughs> 어? 언니가? 언니가 좋아해? 유달선 품바님을? 어. 오빠 저 언니가 좋아하는데 이리 와봐요. 또 팔아먹어야 되나 이거 또? 오늘은 또 얼마의 경매를 붙여서 또 팔아먹을까? <laughs> 아우 됐어. <laughs>
아이고, 앵두 언니도 물 좀 마셔야 되는데.
우리 앵두도 물 좀 마시라. <laughs> 아유 이제 깽가리 배운 지 7일 됐어. 이제 7번 쳐봤는데 좀 더 열심히 해가지고 잘 하도록 노력해 볼게요. 엄마 즐거우세요? 즐거운데 내가 좀 아까 이거 깽가리 치기 전에 엿을 팔아먹었어야 되는데 엿을 못 팔아먹었어. <laughs> 엿 안 사도 되니까 일어나지 마시고요. 우리 다음에 유달선 품바님도 나오시고 우리 4대 품바님도 나오세요. 우리 단장님도 나오시고. 그러니까 엿 하나에 3,000원밖에 안 하는데 하나씩 사주세요. 아셨죠? 엿 하나씩 드시고 노래를 하나 더 줘보세요. 아무거나. 응? 응. 아이고 그래, 네가 인물을 알아보는 거야. <laughs> 박수 좀 쳐주세요. 콩닥콩닥 가슴이 터질 것 같아요. 정말 정말 이러다가 미칠 것 같아요. 오늘 밤 그대 살랑살랑 내게로 오세요. 내 마음을 다 드릴게요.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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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에게만 사랑을 주세요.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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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보며 망설이지 말고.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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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생연분 내 사랑이에요. 그대요 오늘 밤은 가지 마요. 엿 하나씩 사주세요. 감사합니다. 콩닥콩닥 가슴이 터질 것 같아요. 가연아, 저쪽에 오라버니들이 오랜다. 이러다가 미칠 것 같아요. 매일 밤 그대 생각하며 기다려왔어요. 드릴게요, 다 드릴게요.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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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에게만 사랑을 주세요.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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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보며 망설이지 말고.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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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생연분 내 사랑이에요. 그래요 오늘 밤은 가지 마요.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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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에게만 사랑을 주세요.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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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보며 망설이지 말고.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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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생연분 내 사랑이에요. 그래요 오늘 밤은 가지 마요. 하트 차렷 경례. 아이고, 응, 감사합니다. 응. 엿 하나씩 다 사셨어요? 감사해요. 엿 하나만 더 줘봐라. 누가 두 개 하나 더 주세요. 응. 아휴, 우리 여기 우리 엄마들 하나씩 드리자. 엄마 엿 드세요. 아니 괜찮아, 엄마 돈 안 받아. 돈 안 받으려네. 엄마도 하나 드세요. <laughs> 예, 돈 안 받아.
이쁜데 마음도 이쁘네.
아유 감사해요 언니. 내 앞으로 달아나. <laughs> 예? 예? 제가 아이고, 하나씩 사주시고 우리 아 그래요? 그러면 장구를 한번 치고 또 하나를 팔아먹고 내가 하지 마요. 응. 그래 그럼. 노래 하나 주세요.
너도 한번 나도 한번 누구나 한번 왔다 가는 인생. 바람 같은 시간이야 멈추지 않는 세월 하루하루 소중하지. 미련이야 많겠지만 후회도 많겠지만 어차피 한번 왔다 가는 걸 붙잡을 수 없다면 소풍 가듯 소풍 가듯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 너도 한번 나도 한번 누구나 한번 왔다 가는 인생. 바람 같은 시간이야 멈추지 않는 세월 하루하루 소중하지. 미련이야 많겠지만 후회도 많겠지만 어차피 한번 왔다 가는 걸 붙잡을 수 없다면 소풍 가듯 소풍 가듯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 미련이야 많겠지만 후회도 많겠지만 어차피 한번 왔다 가는 걸 붙잡을 수 없다면 소풍 가듯 소풍 가듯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 아유, 멀리서 응원해주신 우리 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유, 감사합니다. 저는 지금까지 각설이 샛별이었고요. 우리 귀엽고 우리 집의 막내, 춤도 잘 추지, 얼굴 이쁘지. 오늘 아까 저기.